손 털고요. 지금 거의 40분을 이거 10번도 넘게 했는데요. 이제 응용이 되네요. 그래서 할머니도 지금 해주는 거예요. 할머니가 계속 같이 옆에서 해주래요. 그래서 이제 점이요 피곤할 텐데. 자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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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이제 세 번보다 많이.
그럼 이번에 이제 마지막 한다. 근데 예쁘게 한다.
아니야, 아니야, 마지막 안 할래.
아니야, 마지막 아니야. 더해. 자, 이번에는 예쁘게 하는 거예요. 아까는 좀 빨리빨리 했는데, 자, 반짝 반짝부터 시작합시다.
근데 어디 있는지 모르는데 또.
해야죠. 여기가 도죠, 항상. 그리고 나머지는 차례대로 1, 2, 3, 4. 야. 그 다음에 여기도, 여기도, 여기죠?
여기는 어디였지?
여기죠? 두 개짜리. 예, 거기. 자, 천천히. 시작.
아니, 아니 어디였지?
그대로, 그대로, 그대로 치기만 하면 돼.
아닌데 이거 할 리가.
그거는 이따가 이제 네가 생각날 때 하고 지금은 이거 옳지. 야? 이제 좀 빨리 할 거예요. 요렇게 시작. 그 다음에 다른 노래 나비야 나비야. 시작.
어떻게 여기요?
그대로, 그대로 시작. 요거 하나. 시작. 또 시작.
우와, 잘한다. 맞힌 것 가지고 어쩌면 그렇게 잘해요. 또 계속 하세요. 지금 10번도 넘게 했거든요. 근데 손 안 아프대요. 할머니는 이 손이 지금 아프거든요. 할머니는 했는데 요 손이 지금 다 망가져서 아파요. 여기가 되게 아파. 근데 할머니는 아픈데 얘는 안 아프대요. 아이고, 아이고, 여기도 아프다.
아,
여기가 아파요. 안 벌어지잖아요. 이 깨끼 손가락이 잘 안 벌어져요. 이게 안 벌어지는데, 이렇게 자연스럽게 딱 벌어져야 되는데 할머니는 안 벌어져.
이렇게 안 돼? 왜 안 되죠?
응, 안 벌어져. 아파. 여기 다쳐서 아야해서 아프잖아.
어, 이게 있었어?
거기도 깡깡하지?
이렇게 돼.
안 돼. 안 펴져서 깡깡해가지고.
이렇게 하는 거는데.
그리고 여기 손목 여기가 되게 아파요 지금.
이렇게 하는 거야.
이게 그 피아노는 쫙 벌어져야지 이게 되는데 안 벌어져.
이렇게 된 할머니는 이렇게 해?
그렇지. 안 벌어져서 그래. 일단은 바이 또 바이. 아이고, 곧 있으면 잘 배울 것 같아요. <laughs> 좋아요?
응.